정옥 씨,
깜짝 놀랐잖아.
이제 나라역에 도착했습니다. 나라역 도착. 도착했습니다요. 동영상입니다요. 이쪽입니다. 이곳은 나라현이고요. 정면에 보이는 거는 나라역입니다. 끼야, 어딜 가는 거야? 사슴공원에는 사슴이 이렇게 많답니다. 저 녀석은 뿔이 잘렸어. 못되게 해서 잘린 거 아니니? 아닌가? 아주? 아우, 사슴 천국인데? 그에 맞춰서 사슴 똥도 천국입니다. 굉장히 뭔가 사슴들이 많이 있고요. 사슴을 태어나서 이렇게 많이 본 건 처음이네. 예전에 어린이 공원에도 사슴 많았던 것 같은데. 여기는 동대산가요? 여기가 어딘지는 잘 모르겠지만 계단이 굉장히 가파릅니다. 이거 사람 올라가는 계단이 아닌가? 사람 올라가는 계단이 아닌 것 같이 보입니다. 굉장히 가파릅니다. 이런 건물이 있고요. 뭔지는 모르겠네, 주변이. 일단은 전경은 이렇게 됩니다.
가서 미안해요.
귀여워? 냄새 안 나?
어디? 아이 몰라. 같이 땀내 나서 <laughs> 이제.
누구 땀인지 몰라?
이것들 만능시키고?
그러게.
아우, 사슴 자체에서 냄새 나는데?
아, 얘네 지금 수리하고 있네. 야, 뭐 수리를 12년간 해? 멀었다, 우리. 여기 볼 이유가 없다.
그래서 애들을 밖으로 내보내지 마.
뭔가?
엄마가 되면 이 색깔이 이렇게 선명하고 애기는 아직 둘다가 조금 다른가?
그러게. 이쁘게 생기긴 했다.
나중에 올려도 되잖아.
응. 엄마는 신나서 사슴들을 여기저기 만지고 다닙니다. 애기야, 아우, 너 참 이쁘게 생겼구나. 안녕. 예쁘게는 생겼는데 저는 잘 만지지 못합니다. 만졌다가 달려들까봐도 무섭고. 애기야, 넌 서서 자고 있니? 이 애기는 지금 서서 자고 있네요. 서서 자면 어떡하니? 말 그대로 사슴 천국입니다. 우리 할머니 신나가지고 사슴 무리로 갔고요. 아우, 하지만 똥이 많아서 똥 조심해야 됩니다.
우리 여기 앉는 의자인 줄 알았더니 쟤네 저거 가지 말라는 거야?
그러게.
발밑에 땅.
우리 같은 건가? 근데 이렇게 뿔이 있는 거는 조심하라고 했습니다.
당당한 놈.
뿔 있는 거 조심하래.
당당한.
이제 여기서 먹이 갖고 오면 엄청 달려든대. 아침부터 응급 환자 발생입니다.
쟤 어떻게? 너 먹었잖아 아까 이 새끼야. 너 먹었? 야, 너 뱉어 그거. 어떻게 너 뱉어? 너 먹었잖아.
엄마, 하나 남겨서 제일 줬어야지.
너 끝까지 안 주는데? 안 뱉는데?
아, 무서워.
도망가자. 안 되겠다.
애기들 무서워해. <laughs> 애기 무서워해. 무서워.
엄마 하는 거 찍었어?
어.
어머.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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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가니 얘들아? 안녕하세요. 어디 가? 무시. 어디 갑니까? 사슴군단이 어디론가 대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건너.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우, 똥 쌌다, 똥 싼다. 아, 네 친구 똥 쌌어. 더러워. 안녕하세요? 사슴아, 너 똥 싸려고 그러지? 똥 안 돼.
이거?
오, 이 나무들 좀 봐.
우리 지금 저렇게 놓고 와도 돼?
아무도 없잖아. 얘 지금 앉아있는 위치 좀 봐. 와.
어머니 어떻습니까? 사슴공원?
사슴 많아서 좋은데요.
네.
에휴.
냄새 납니까?
아, 심해, 심해.
심해요. 그래도 사슴 잘 만지던데요?
그렇지. 똥이 아니고 사슴 애를 만지는 거니까.
그래요. 앞에 있는 나무 진짜 멋있다.
어우, 야. 이게 수풀이 나무들이 우거져서 햇빛이 안 들어오는가 밑에가 좀 얘들 똥으로 물들어졌는 거 더러워.
그러게.
그리고 나무가 자체로 나서 썩어서 그냥 거기서 퇴비되는 것 같아.
그냥 두는 것 같아.
흙하고 섞여가지고 이렇게 되는 것 같아.
딱히 뭐 정리를 하고 가꾸고 이러진 않은 것 같고.
이 나무 우리 어려서 자치기 했는데, 자치기가 뭔지 알아?
무슨 나무? 들어는 봤는데 잘 모르겠어.
저거 이렇게 서로 이렇게 반대로 꺾어가지고 이렇게 한쪽에 서야 이렇게 여기 탁 두드려갖고 얘가 붕 뜨거든.
응.
그럼 휙 해서 멀리 날리는 거야.
아, 본 것 같긴 하다.
응, 어디를 쓰던 저쪽에 서도 뒤집어도 저쪽에 쓰잖아?
응.
쓴데 여기를 탁 때리면 얘가 붕 떠. 그럼 탁 때리는 거야.
아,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 그치, 그치. 헛방질한 한 사람도 있지.
그러니까 어려웠을 것 같아.
야구같이 그 배드에 딱 못 맞추면 땡이야.
아하. 엄마 옆에 건물은 뭡니까?
이거?
네.
화장실.
아, 화장실이군요. 우리 가방 어딨나 봅시다. 가방이 화장실 앞에 잘 있습니다.
아우, 9월인데 날씨가 아주 한여름이야, 한여름.
너무 덥죠? 그니까.
어머, 좀 불편하네.
기상이변이야. 무서운 일이야.
어우, 씨, 이렇게 허리 구부려 내려가네.
안녕? 안녕? 무해하구나, 너희들. 아주 무해하구나. 우리 할머니는 또 스마트폰 중독입니다. 핸드폰 없으면 못 사는 67세 할머니. 핸드폰 없으면 못 살지요? 핸드폰 없이 못 살고
다 그래, 다 그래, 다 그래.
사진은 어마어마하게 찍어대지만 그 사진은 어디다 쓰는지는 모른다. 또 셀카 찍으려다 지금 들켰다. 사진을 저렇게 많이 찍지만 그 사진을 어디에 쓰는지는 모른다. 언니한테 올 거야? 일로 와! 오세요.
성덕은 회정당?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예쁘게 생긴 사슴입니다. 애기인가 봅니다. 일로 와. 같이 가자. 싫어. 싫어.
아우, 귀여워. 엄마 어디 갔어? 애기야, 엄마 어디 갔어?
그치, 걔 귀엽지?
뭔 말로 할 때 말해, 애기야.
엄마 왜 위협해? 먹을 거 주는 것도 아니면서.
뭔 말로 할 때 말해. 엄마 어디 갔어?
이렇게 예쁜 애기 사슴도 많습니다.
고운말로 말해. 애기 어디, 엄마 어디 갔어? 아이고, 야, 니네 대가리 이쪽으로 이렇게 같이 돌려도 되냐?
얘네는 소리만 나면 쳐다봐. 뭔 소리야?
얘들한테 각자 소리가 나나 봐.
그런가 봐. 얘들아, 여기가 편해요?
시원한가?
그러게. 아,
야, 사슴 공원 맞네.
맞네요.
사람보다 사슴이 더 많아. 그게 정상이지?
그치. 얘네가 원주민이니까. 얘네가 원주민이고 우리는 손님이니까. 사슴공원을 걷고 있는 기분이 어떻습니까?
시원하니 아주 좋아. 이렇게 더울 줄 몰랐어.
그치, 9월인데도 아주 덥네요.
낮이 뭐 33도까지 올라가니.
그러게.
우리나라 올 여름에도 이렇게 안 돌아다녔었는데 여기 와서 이렇게 땀 빼고 돌아다니니까 힘들어. 아침 이른 시간에 나왔는데도 와, 뭐 한 11시 된 온도 같아.
그래도 아직 9시밖에 안 됐어. 그러게. <gasps> 저 나무 되게 멋있다. 뭘까?
저 끝에? 뭐 둘러싸여 있는 거 이거 오래된 나무인가 봐?
와. 그러게. 무슨 기념수 이런 것 같다. 와. 이게 안 담기네.
쟤는 엄청 크다. 송아지 새끼만 해. 저거.
뭐가?
송아지 새끼 아니야?
<gasps>
딸 안경 써.
보여, 보여, 보여.
<laughs> 너 거기 숨은 안 보이는 줄 알아?
와.
다 보여.
다 보여. 다 보여.
까꿍.
까꿍.
<laughs>
예쁘네요. 어머니 요즘 여행을 많이 하고 있는데 기분이 어떻습니까?
뭐 다닐만 합니다. 요 정도면 아, 이웃나라 올만해.
네. 올만해요?
내 나라도 물론 좋지만 내 나라는 웬만한 데는 가봤으니까 다 뭐 거기서 거기다라고 하지만 뭐 여기도 우리나라하고 비슷하긴 하지 풍경이.
네.
근데 그래도 뭐 다르지 뭐.
그렇죠. 어머.
어머 애기 너는 못 먹어서 그러냐? 아직 애기야? 애기 사람 손 타 안 타? 사람 손 타 안 타? <laughs> 타 안 타, 타 안 타, 타 안 타, 타 안 타.
귀여워.
귀때기만. 오씨 애기.
잘 도망가네요. 엄마는 여행을 원래 좋아했나요?
원래 좋아해. 취미가 여행하고 음악 듣는 거.
응. 아,
그래서 음악 들으면서 여행 다니는 거 너무너무 좋아했었어.
그래요? 젊을 때도 좋아했나요? 20대 이럴 때?
아, 당연하죠. 젊어서 꿈이 그거였어.
뭐?
음악 들으면 여행 다니는 거.
오, 그러면 지금 꿈을 이뤘다고 봐도 되네요?
뭐, 그렇죠?
어, 젊었을 때는 어디를 가고 싶었습니까?
이렇다고 해야지. 딱 어느 나라다 이걸 떠나서 그냥 돌아다니는 거.
네.
차 타고 바깥 풍경 보면서 돌아다니고 음악 들으면서 너무너무 그게 좋아했는데.
엄마는 특히 기차를 좋아하잖아.
그치.
그때도 기차를 좋아했나?
기차가 좋아. 그리고 버스는 그때 막 이제 멀미하니까 좀 그랬고, 근데 기차를 더 좋아했지.
음, 그렇구나.
그리고 기차를 이렇게 타고 돌아다니면 뭐 화장실이나 버스보다는 안전하니까.
그치. 그런 면이 있지.
음. 그리고 기차에서는 뭐 전에도 그러고 지금도 그러고 먹을 수 있고 먹기도 편하고 물론 버스도 그렇지만 버스보다는 기차가 음 기차는 아예 먹어도 된다라는 그런 것 같은 생각이 들어.
맞아. 훨씬 낫지.
먹기도 편해. 눈치 안 받고 편하지.
우리 그때 진짜 그 시코쿠 투어 했을 때 기차 투어한 게 재밌었어.
아, 너무 좋았어. 바깥의 풍경만 봐도
어. 그니까. 기차 진짜 많이 탔는데, 그때.
음 진짜 좋아. 나 기차역마다 지나가는 기차 보면 이 기차 어디나 이쁜 기차도 있어.
맞아. 그렇게 기차 여행 한 번 더 해도 괜찮겠다.
그치.
어. 조금 이제 날씨 시원해지면, 가을쯤.
응. 맞아.
사슴 안녕. 여기는 만요식물원 옆에 있는 길입니다. 애기가 있네요.
딸 애기 봐.
귀여워. 밤비 같다 진짜.
애기.
애기. 엄마 딸이 저거 뭐라고 알려줬죠? 빨간색 문?
신사.
신사 입구에 저 빨간색 문은 토리이라고 해서 귀신이 왔다 갔다 하는 문이에요.
어이구, 저기만 귀신이 왔다 갔다 해?
그러니까 신사 앞에는 귀신이 들어와야 되니까 저 빨간색 문이 있는 거야. 그래서 저 빨간색 토리가 있어야 신사라고 할 수 있는 거지.
아, 아, 그럼 이쪽 길은 귀신들이 왔다 갔다 못하고 거기만 왔다 갔다 하네?
딱 저기로 해서.
귀신 입구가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일본 사람 작잖아.
물 시원하겠다.
헉, 물이 엄청 깨끗하네요. 와, 이렇게 이끼 끼어져 있는 나무들.
그러게.
이런 거 보니까 진짜 습도가 높고 야쿠시마 생각나. 거길 가야 돼.
야쿠시마 하는 걸까요?
이제 큐슈 밑에 있는 섬인데 거기가 엄청 습도가 높아갖고 다 이런 이끼 끼어 있는 나무밖에 없어.
음. 그럼 겨울에 가야 되지 않아?
거기는 개인적으로 여행은 못하고 다 관광 가이드랑 같이 가야 돼.
아, 패키지를 따라가야 되는구나.
현지 그 해설사가 그 사람은 해설도 하고, 길도 그 사람이 안내하고.
길 잃어버려? 이 사람은 어디서
약간 투어 같은데?
그러게. 너 귀때기 좀 만져봐도 되냐? 야, 귀 좀 만져보자. 귀 좀 만져보자고. 귀, 귀, 귀. 귀, 귀.
잘 나오고 있습니다요.
애기, 코, 야.
나무도 멋있다. 또 모험을 떠날까요?
그럽시다. 안 만질게, 얼른 가.
여기는 근데 이렇게 저걸 뭐라고 해야지?
이건 뭐지?
등대 아니야? 이렇게
밤에 불 켜는 그거?
여기가 쭉 가로등이었을 것 같은데 여기다 촛불 같은 거 해놔는 거였을 것 같은데?
가로등? 아,
예전에는 여기가 쭉 긴 길이니까 그런 걸 해놨었나 봐. 계속 많잖아.
그렇지. 맞아. 다 있어. 근데 너무 가까이 있는 거 아니야?
촛불이 작으니까 그런 거 아닐까?
숨어 있어요.
오, 크리스마스 사슴 같다 쟤는.
루돌프.
루돌프.
오, 저기 사람 엄청 많네?
<gasps>
그 넓은 데는 어딘데 그 사람 많을까?
카스가 타이샤.
춘일 대사.
아, 카스가 다이샤라고 하는구나. 카스가 타이샤.
내 인터넷 아직 되네.
카스가 타이샤 국보전이 하고 있대 지금.
아이, 새끼야.
아우, 냄새.
용감하다, 이 새끼야.
좀 냄새 나는 것 같기도.
아우, 냄새 엄청나.
쟤한테 나는 건가?
아우.
이곳은 카스가 대사의 토리입니다. 이거는 기념 조각품인 듯하고, 여기는 세계유산 카스가 대사 앞입니다. 이것은 토리이고요. 와, 카스가 대사 안에 들어왔는데요. 엄청 멋진 나무가 있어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저 나무를 자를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러게.
그냥 유지하고 있어.
대단하다.
그러게. 이 나무가 대단하다.
살려가지고 간 거 봐.
살아있는 문어 같아. 그러면 쟤는 저 위에 제일 두꺼운 저것의 몸뚱인가? 이렇게 얘를 뿌리를 살렸습니다. 여기도 사슴이 있고요.
어. 너 다 보여. 뭐 숨어 있는 거.
아침 햇살을 받아서 귀엽습니다. 굉장히 의미 있다, 여기 뿌리.
여기 보세요.
우리는 여기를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여기도 토리이가 있지요. 토리이는 빨간색 문, 귀신이 드나드는 문입니다. 신사 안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입구에 꼭 토리이가 있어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 엄청나게 빌등 등이 많은데 하얀색 종이 찢어진 거 안에를 보니까 촛불이 있습니다. 무슨 행사할 때는 불을 켜놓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여기는 다 빨갛게 돼 있네? 걷는 게 뭐 힘들진 않은데요. 사람 다 저기 본당 쪽에 가 있고 이쪽으로 왼쪽으로 들어가는 여기는 굉장히 한적하다. 오, 여기가 등나무가 있네요. 꽃 폈을 때 엄청 예뻤겠다. 만지지 마세요. 등을 만지는 사람이 많은가 봅니다. 만지지 말라고 여기저기 써있네요. 엄청 빨갛습니다. 아직까지 입장료 안 내고 무료로 보고 있어. 저기 손 닦는 곳이 보입니다. 굉장히 넓으네요. 여기는 나오는 문인 것 같고 우린 돈 안 낼 거기 때문에 주변만 보겠습니다. 저기도 나오는 문인 것 같죠? 저 앞에서 기념사진만 찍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손 씻는 곳. 테노미즈쇼. 여긴 손 씻는데 엄마. 이거는 코자즈케 이시. 코자즈케 이시라고 해서 돌 두 개 사이에 새끼돌이 있잖아요. 이건 아무래도 아기를 갖고 싶어하는, 아기를 받을 수 있는 돌이란 이름입니다. 아기를 원하면 여기 돌을 보면 되나 봅니다. 할머니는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잠깐 쉬고 있습니다. 기분 어때요?
너무 더워, 너무 더워.
너무 더워요? 근데 여긴 좀 습하니 시원한데?
아, 시원하긴 한데, 야, 이렇게 더운 줄 모르고 놀러 왔네?
아, 내가 덥다고 했잖아.
아니, 덥다 해도 뭐, 우리나라 그거에 더움이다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야.
일본 여름은 어마어마해.
이 사람들 왜 저러더래. 야.